피디님, 완전 여름인가 봐요. 날씨도 덥고 또 입맛도 없고.
여름하면 떠오르는 것 세 가지 혹시 있을까요?
갑자기요? 바다? 왜냐면 여름하면 뭔가 물놀이 하고 싶잖아요. 그리고 또 휴가. 아니면 입맛 없을 때 후루룩 들어가는 냉면?
얘기한 것 중에 오늘 우리가 체험해 볼 게 있어요.
진짜요? 휴가인가? 헉, 너무 궁금한데요? 빨리 가요.
여름에 더욱 끌리는 그 맛. 이 더운 날씨에 냉면 한 그릇 안 먹고 가면 섭섭하겠죠? 평양냉면, 함흥냉면 다 좋다지만 우리 입맛엔 역시 우리 냉면. 진주식 냉면의 참맛 느끼러 도착한 곳 바로 여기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선생님, 이 가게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그래, 예. 저희 집은 진주식 냉면집으로 한 30년째 장사하고 있습니다. 예, 진짜 오래됐죠. 예. 진주식 냉면은 그 다른 지방과 다르게 해물을 넣어가지고 육수를 만들어요. 그래서 육수 맛이 아주 담백하고 깔끔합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새삭삼을 넣어가지고 특허를 받았기 때문에 손님 입장에서는 배도 부르면서 건강도 함께 챙겨가는 그런 식당으로 보시면 됩니다. 아, 잠깐, 잠깐. 요거는 관계자 외 출입 금지 지역인데.
여기 혹시 무슨 비법이 있습니까?
아, 저희 안 사람도 모릅니다. 지금 제 혼자만 만드는데 너무 중요한 게 있어가지고
살짝만 좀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일단 뭐 먼 데서 오셨으니까는 제가 기본적인 것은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그동안은 금단의 영역이었지만 오늘 6mm 카메라 앞에서 살짝 공개합니다. 펄펄 끓고 있는 육수통만 5개, 스케일부터 남다른데요.
이 집 냉면의 비결이 이 공간에서 다 이루어지겠네요.
그렇죠. 이 장소는 다른 사람들이 아무도 출입을 할 수 없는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손님한테 나가는 음식을 최종적으로 제가 묵묵히 왔다 갔다 하면서 24시간 이상 걸리죠. 여기서 마무리 지어서 손님 상에 음식이 나가도록 하는 곳입니다.
여러 곳에 가게를 두고 있지만 육수는 오직 한 곳에서 가게마다 맛이 달라지지 않도록 오직 사장님 혼자 육수를 완성해 보낸다고 하는데요. 와, 이건 새싹삼 아닌가요?
대표님, 아까 전에 해산물 베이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이 해산물들이 다 냉면 육수에 들어가는 건가요?
그렇죠. 여기 진주 지방은 근처에 바다가 많아서 이런 해산물들로 구하기가 쉽기 때문에 바지락하고 요렇게 전복, 그 다음에 게, 그 다음에 디포리, 그 다음에 건새우, 표고버섯 이런 종류의 해산물을 육수 만드는 과정에 넣죠. 넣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또 남들과 다르게 특허를 받은 음식이기 때문에 여기 한번 보세요. 새싹삼을 넣어서 같이 육수를 만들 때 같이 넣어서 만드니까는 냉면 한 그릇 드시고 배도 부르면서 건강도 같이 챙기는 음식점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야, 육수에 그 귀하다는 새싹삼을 넣다니 사장님 자부심이 넘치는 이유가 있었네요. 냉면 맛을 좌우하는 육수를 만나봤다면 이번에는 냉면사리를 확인할 차례. 주문 즉시 반죽에서 면을 뽑아 찬물에 한 번, 찬물에 또 한 번 헹궈주는데요. 이렇게 냉수 마찰을 반복하고 나면 반짝반짝 빛이 나는 냉면사리 완성입니다.
사장님, 냉면 색깔이 좀 진하네요.
아, 이거 아마 다른 집에서는 모를 거예요. 저희들은 볶음 메밀을 사용하기 때문에 면이 이렇게 갈색이 나고 국수를 드시면 아주 고소하죠. 쫄깃쫄깃하고.
해물 육수에 볶은 메밀까지 제대로 맛을 차별화한 진주식 냉면집. 알고 보면 진주뿐만 아니라 산청에서도 맛볼 수 있다는데요.
교통도 편리하고 주차 시설이 좋고 면발도 좋고 육수가 참 감칠맛이 나고 좋습니다. 예.
우리 산청에서도 진주식 진주냉면을 먹을 수 있어 너무 좋습니다.
일찌감치 더워진 날씨, 답답한 속 뻥 뚫어주는 데는 역시 시원한 냉면이 답이죠. 여기도 호로록, 저기도 호로록. 한 번 먹으면 멈출 수 없는 맛에 여기저기 호로록 소리가 멈추질 않습니다.
물어볼 필요 없이 한번 자시 보면 그게 제일 중요한 답이다.
진주식 냉면의 정석답게 면 위에는 육전이 푸짐하게 자리 잡고 곱게 차려진 냉면 한 그릇을 사진으로 담고 나면 이제는 맛을 볼 차례. 특히나 요즘은 물냉과 비냉의 중간, 섞음 냉면이 인기랍니다.
물냉면의 시원함과 비빔냉면의 달큰함이 오묘하게 느껴지는 맛입니다.
냉면 육수 제대로 내는 집답게 또 하나 숨은 맛이 있었으니 바로 갈비탕.
담백하고 시원하게 맛있어요. 예, 덕산에 있는데 진주 갔다 오면서 한 그릇씩 먹고 그래. 맛있게 먹고 가요.
고기도 많고 국물도 시원하게 참 좋습니다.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겠다. 응? 사장님, 여긴 또 어쩐 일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여긴 자주 오죠. 예, 산청 요쪽 지역에 지역민들을 위해서 진주식 냉면 직영점을 차려놨습니다.
그럼 여기 자주 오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아, 당연히 산청 지역 지역민들한테 진주식 냉면을 본점과 맛이 똑같은지 계속 확인을 하고 그렇게 해야만이 산청 지역, 요쪽 지역에 계시는 분들한테 실망이 안 되겠죠.
매의 눈으로 주방을 둘러보고는 가장 중요한 육수 맛도 챙겨보는데요. 육수와 양념, 각종 고명까지 본점과 차이 없이 나가고 있는지 하나하나 챙겨보는 사장님. 근데 직원들도 할 말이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진주에서 본점 사장님께서 자주 내려오세요.
네, 엄청 자주 오십니다. 아무래도 이제 육수 관리나 이제 주방 총괄적인 관리를 해야 되고 이제 와서 아침마다 이제 직원들과 회의를 통하여 서로 의사소통도 하고 불편한 점이 없는지도 확인하고 이제 직원들의 사기를 돋구기 위해서 아침에 자주 오십니다.
와, 드디어 나왔습니다. 우! 그러니까 각종 반찬들과 그리고 육전, 그리고 냉면, 그리고 갈비탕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 보기만 해도 군침이 꿀꺽 넘어가네요. 그럼 일단 냉면 중에 대표 냉면이죠. 일단 물냉면부터 시식해 보겠습니다. 와, 안에 건더기가 진짜 많아요. 먹어볼게요. 오, 되게 국물이 고소해요. 되게 고소하고 깔끔해요. 딱 목에 들어가자마자 깔끔하고, 그리고 이게 메밀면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식감이 쫄깃쫄깃해요. 너무 맛있는데요? 돌려가지고 냉면을. 아, 진짜 맛있어요.
이거지. <laughs> 너무 맛있어. 그러면 물냉면을 맛봤으니까 이제 섞음냉면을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비주얼은 약간 비냉이랑 물냉이 반반씩 섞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섞음냉면인가 봐요. <laughs> 그러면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 섞음냉면을 정말 처음 보는데 비냉이랑 물냉이 반반씩 섞여서 어우러진 느낌이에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제가 생각했던 게 좀 약간 짭조름한 양념? 새콤달콤한 양념일 줄 알았는데 새콤달콤하다기보다 되게 자극적이지 않고 담백해요. 그래서 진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막 간이 엄청 세거나 이런 게 전혀 없어요. 이렇게 돌돌 말아먹는 게 냉면이죠. 맛있다. 섞음냉면도 먹어봤으니까 이제 따뜻한 갈비탕을 먹어보겠습니다. 젓가락까지. 아, 여러분 갈비가 진짜 커요. 대박. 보이세요? 장난 아니죠? 비주얼. 이렇게 잡고 잘라서 먹어볼게요. 이거지. <laughs> 너무 부드러워요, 고기가. 그리고 안에 당면이 있어요. 국물 한번 보고. 너무 맛있어. 밥을 한번 먹어볼까요? 뜨끈한 밥이 생각나네요. 를 말아서 날씨가 더운데도 갈비탕은 땡겨요. 음.
물냉면부터 섞음냉면, 갈비탕까지 시원함과 뜨끈함을 오가며 한참을 이어가던 먹방. 이거 끝날 것 같지가 않은데요?
와, 잘 먹었습니다. 오늘 제가 진짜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지금 배가 빵빵해요. 여러분들도 이제 덥다고 너무 집에만 있지 마시고 이렇게 주변도 산책하시면서 또 냉면 한 그릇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 그럼 난 이제 또 뭐 먹지? 좀 먹을까?
잠깐 잠깐 냉면과 찰떡궁합, 고소한 풍미의 육전도 잊지 마세요. 이 여름 새싹삼 들어간 귀한 냉면 한 그릇으로 지친 입맛도 달래고 건강도 챙기고 진주식 냉면 여러분 꼭 맛보세요.